홍대 앞거리 한복판에서 노란 깃발을 들고 군무를 추는 사람들. 청년 행사인데 어딘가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신천지가 위장단체를 만들고 청년들을 포섭하는 현장인데요. 지자체가 5천만 원을 후원하고 장소까지 내줬습니다. 밀착카메라 정희윤 기자가 신천지 위장단체 행사에 잠입해 취재했습니다.
무대 위 손 흔들고 노래하는 청년들은 모두 20대입니다. 행사명은 서울 청년 문화 쇼케이스. 서울시가 5천만 원을 지원하고 마포구가 장소를 내줬습니다. 누가 봐도 지자체가 연 청년 행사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들여다본 이석훈 씨, 일반적인 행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기 반 정도는 제가 다 아는 사람이라 뭐 이분은 뭐 대학부의 부장이시고 이 대학부 쪽의 사명자 MC분 말고는 다 신천지고 다 활동자들이고.
이 씨는 5개월 전까지 신천지 신도였습니다. 이 행사 주요 참여자들은 다 신천지 신도지만 서로 아는 척하지 말라는 내부 대화가 오갑니다. 정체가 드러날까 우려해서입니다. 왜 이런 위장을 하는 걸까? 더 추적해봤습니다. 행사에 이름을 올렸던 단체 SNS를 봤더니 또 다른 행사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무더위에 스트레스를 날리자는 팝업 행사. 신천지 내부 텔레그램 방에선 또 대화가 오갑니다. 정체를 숨긴 채 전도하기 위한 섭외 멘트입니다.
저는 오픈 카톡방에서 이야기를 나누던 신천지 신도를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거짓말로 포교를 한다는 사실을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 신분도 숨긴 상황입니다. 홍대 한복판에 있는 한 카페 앞에서 만나자고 하길래 지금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과연 이 행사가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정말 신천지 탈퇴자들이 말한 대로 그대로 행동을 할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천지 신도 한 명이 전도 대상자로 점찍은 한 명을 데려옵니다. 신도라는 건 숨깁니다. 이석훈 씨는 포장만 다를 뿐 모든 행사가 똑같은 내용과 순서로 진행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1부가 체험, 2부가 강연, 3부가 상담이에요. 그래서 1부 때 체험 때는 막 여러 가지 막 거긴 부스들을 돌 거예요.
실제 장난감 던지기 체험을 합니다. 시작 30분도 안 돼 강연을 시작합니다. 행사 진행을 맡은 이 사람, 앞서 홍대 청년 행사 무대에도 있었습니다. 강연은 우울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가 진짜 더워요. 1도가 올라갈 때마다 우울 불안 지수가 13%씩 증가한다고 해요.
결국에는 상담을 해야 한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쭉 내용이 이어져요.
실제 이 흐름대로 강연은 진행됩니다.
제3자와 함께 생각을 공유하고 나에 대한 생각을 물어보면은 이게 좀 달라져요.
마지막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러면서 갑자기 홍보를 해요.
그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서 파일럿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완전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상담 과정도 정확히 이 씨 말대로입니다.
유망한 그런 상담사님들이 나오셔서 상담을 해주실 거다 하면 그 뒤에 있던 상담사 막 한 10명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뒤에 계신 분은 너무 멋진 우리 기획사 선생님이 이런 기회를 제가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자리 배치도 벌써 바꿔뒀습니다.
어떤 일 하시는데? 어디 있으세요?
사무직이라고 둘러댔더니
뭔가 내 미래를 좀 유튜버로 할 수 있고, 그래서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거 어떻게?
이게 포교 수법이라고 했습니다.
분위기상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근데 난 진짜 오늘 받았는데 너무 좋던데 언니한테도 너무 받게 하고 싶다 이러면서.
상담을 가장해서 또 만남을 유도한 뒤 일정 이상 관계가 만들어지면 신천지인 걸 밝힌다는 겁니다. 왜 이런 식으로 포교를 하는 걸까? 나름대로 이유는 있습니다.
우린 어쩔 수 없다. 세상이 우리를 싫어하는데 네.
이렇게 합리화를 하는 이런 위장단체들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미용, 사진, 컨설팅 등 청년들 관심사로 위장했지만 그저 포교를 위한 수단입니다.
헌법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까지 자유는 아닙니다. 진짜 의도를 숨기고 누군가의 취약점을 교묘히 파고드는 이 포교 방식, 어쩌면 포교가 아니라 포획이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릅니다. 밀착 카메라 정희윤입니다.